안녕하세요. 금융투자 전문가 용사부입니다. 오늘도 시청자분들의 열화와 같은 요청에 의해서 지난번에 이어 찐 구독자분들이죠. 기쁨이님.
네, 또 왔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햇번 스타일 오드리님.
오드리입니다.
그 다음에 항상 럭셔리 하시죠? 어이 자켓이 명품 같은데 럭셔리님입니다.
네.
지난번 우리 그 촬영한 거 업로드 됐는데 어떠셨어요?
제 아는 친한 언니가 정말 따라하면 부자 되냐고 물어보길래 정말 부자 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음. 아, 그래요? 저를 믿습니까?
믿어야죠.
원래 믿음이 좀 저한테 강하지 않았나요?
강하죠.
강하죠.
네, 근데 남들한테는 그러니까 강압적으로 얘기하면 안 되고 자연스럽게 스며들도록 스펀지처럼.
스며들도록 하게. 아, 촉촉하게.
<laughs>
아,
요즘 뭐든지 스며들어야 됩니다. 요새 예, 트렌드가 스며드는 겁니다.
그러십니다. 음.
요새.
햇번님, 이게 뭡니까?
아, 이게 오드리 될 뻔의 제가 닉네임이기 때문에 오늘은 예, 제가 좋아하는 오드리님 힘을 받아서 용사부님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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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햇번 스타일. 아, 네.
네.
우리 그 럭셔리님은 어떠세요?
네, 제가 오늘 지하철을 타고 이렇게 압구정까지 오면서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음. 아, 왜 그랬을까?
네, 제가 삼성전자 주식을 가지고 있거든요.
어, 삼전.
머리 아파.
제가, 제가 물타기, 물타기, 물타기를 해가지고 칠자입니다.
어, 앞자가. Oh my God! 칠자.
혼자 참담한 마음을 가지면서 오늘 또 이 자리를 빌어서 또 좋은 이야기를 또 참고해서 듣고 가지 않을까 싶어서 설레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음.
오늘 화장하셨어요? 오늘 뽀샤시 합니다요?
깜찍하세요.
네네.
아, 좀 발랐습니다. 우리 피디님 거 빌려서 그냥 쳐 발랐습니다.
네.
지금 아직 혼인 상태라.
<laughs>
참, 어디 갈 데가 뭐, 말 나온 김에 삼성전자부터 한번 짓거려 볼까요? 오늘 촬영일이 시월 이십일일.
삼 점만 못 오른 것 같아요, 오늘.
상대적으로 지금 한 일주일만 놓고 보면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오르는데 삼성전자를 보유하신 분들은 답답하기 그지없겠죠. 결론적으로 저는 삼성전자 해결해야 할 부분 많다고 봅니다.
오면서 언니랑 이제 삼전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신문에서 본 내용이 어저껜가 오늘인가 잘 <laughs> 기억은 안 나는데
네. 네. 원래 그 육십 대에 가까워지면 그렇죠.
내용이 그거였어요. 하나는 조직 문화가 바뀌었다.
네, 맞습니다.
또 한 가지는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중국에 많이 빠져나가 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런 얘기들이 있어서 과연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삼전이 정말 간다라고 얘기는 하셨는데 진짜 언제 갈 것인가.
그렇죠. 삼성전자 주가가 왜 이렇게 약할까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비교해서 할 때 에이치비엠.
네네네네. 반도체 회사 다니세요?
아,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반도체가 많아가지고.
에이치비엠. 이야. 아,
네.
야, 싸늘하군요. 아까 뵀을 때 좀 슬퍼 보이시더라고.
아, 네.
네, 그러니까. 네네. 음.
이런 반도체도 그렇고 기술 투자를 계속 꾸준히 해왔어야 되는데 티에스엠씨도 이십 년 이상 해왔으니까 그 기술이 있는 거지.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 삼성전자 이제 뭐 시작한다고 해서 그게 빨리 또 되지 않는 부분들이 지금 뭐 바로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반에서 꼴등하던 애가 어, 열심히 공부한다고 해서 겨울방학 지나고 나서 일 등을 한다? 참 믿기 어렵죠. 그죠?
삼성전자가 올라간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러면 그 근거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다 했잖아요.
네. 네. 네, 말씀드렸죠. 근데 약간 어려운 부분이 나올 수도 있는데, 예?
쉽게 말하세요, 쉽게. 쉽게 말하시라고요. 네.
쉽게 말, 말하진 제가 않잖아요.
네네. 네.
일단은 그 실적을 한번 볼게요. 삼 분기 이제 예비 실적을 그 시월 초에 발표를 했어요. 그런데 그게 어닝 쇼크, 전망치 대비 예, 덜 나오니까 쇼크다라고 하는 거죠. 에이치비엠 쓰리를 지금 납품하고 있는데 그 퀄 테스트라고 하는 그 통과 못한 걸로 판명이 났어요.
네네.
그래서 에이치비엠 포로 간다라는 거예요. 그걸 의심하는 거죠, 시장. 또 중국 업체가 있는데 그중에서 창신 그 메모리라고 있거든, 이름이.
음. 네네네네.
얘네가 지난달 보니까 세계 점유율 십육 퍼센트까지 쫓아왔어요. 물론 중국에서 이빠이 쓰는 거겠지만 내년에는 이십 퍼센트 넘을 거다. 이 수치적인 것도 있지만 그 엔지니어를 무시하고 임원진을 엔지니어 출신이 아닌 재무와 법무통으로 세우니까 그런 상황에서 무슨 비전문가한테 보고서를 써야 되는데 보고 단계도 늘렸어요.
음.
삼성전자 내부 사람들이 말할 정도니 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삼성전자가 지금까지 주가의 폭락을 겪지 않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언제 올라갈까요?
찾아, 한번 찾아봅시다.
언제냐고요.
자, 다음 화면. 티에스엠씨 미국에 주식이 상장돼 있는 게 아니고 에이디알이라고 주식에 딱 증서가 상장돼 있거든. 그냥 주식이다 라고 보면 되는데 작년 일월 달만 해도 칠십 달러밖에 안 했다?
네.
종가로 봐도 이백 달러가 넘었죠?
아, 그래요? 아, 예, 예.
음. 이게 다 누가 도와줬어요? 누가 도와줬어? 엔비디아가 도와줬고, 그래서 주가가 어디가 떴어 우리나라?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한미반도체가 떴지.
한미반도체,
시가총액 알잖아. 무려 티에스엠씨는 천오백 조에 가깝고 삼성전자 삼백오십 조야. 얼마나 쪽팔려.
아, 몇 배야, 진짜.
그러니까 자, 이렇게 네 가지 사업부거든. 영업이익을 보자고. 디에스 반도체 여기 보면 어때? 이 마이너스 십사 조예요. 마이너스 십사 조. 반도체에서만. 그런데 올해 예상치는 얼마요? 오, 이십오 조 일 년에. 야, 이것만 놓고 봐서는 어때? 삼성전자 주가가 올라야잖아.
훌륭해.
이익 잘 버는 회사가 주가 오르는 거 맞잖아. 삼성전자의 영업이익 어느 사업부가 잘 돼야 될까?
디에스?
디에스.
그렇지, 디에스. 한국말로 반도체. 혹시 그 피비알이라고 알아? 우리 럭셔리님.
짜증나죠.
왜 짜증나? 럭셔리 왜 짜증나? 왜, 왜 그래?
럭셔리한테 왜 그런 거, 그런 기본적인 거를.
아, 그니까 너무 기본적. 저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친 네 개 부분 보여? 그 밑에 라인이 이렇게 다 있잖아.
네,
그럼 파란색 곡선.
네네.
어, 주가인데 주가가 올라 안 올라?
상향하고 있어요.
올라갔지. 지금 어때? 요거 있잖아. 어, 오만전자 되기 조금 전에 내가 자, 자료를 한 거라서 지금 맞닿아 있어. 그 전체 주가 지수도 그렇고 개별 종목도 그렇고 어려워졌을 때 얘가 희망봉이 보이는지 아니면 이대로 꼬꾸라질지를 판단하는 기준 중에 하나요. 요것만 보고서는 아, 요때 좀 분할 매수하면 돈 잃을 일은 없겠네?
근데 솔직히 바닥인 건 알죠. 바닥인 건 알죠? 근데 이제 시간이 걸릴 거다라고 생각하니까 저는 조금 부담스러워서 지금 추격
음, 음,
음.
매수를 못 하고 있어요.
음. 맞아, 맞아.
삼전 가지고 있더니 삼, 전문가 됐네.
그러니까. 아, 그리고 럭셔리님은 원래, 원래 아는 게 많아. 주식은 걱정이 없을 때가 더 걱정이야. 그때가 고점이거든. 어? 그 온갖 악재가 쏟았을 때 저가 때 분할 매수하는 거예요.
악재 속에 지켜야 돼.
자, 구월 달에 아이폰 이십 퍼센트 중국에서 잘 팔렸대, 작년보다. 그런 것들이 희망이고, 삼성전자도 뭐 그 주문량에 맞춰가지고 생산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익이 늘을 거 아닙니까? 피씨 있, 없으면 돼, 있으면 돼. 야, 이, 없, 저, 없으면 돼, 있어도 돼. 아니구나. 있, 아, 그러니까 없으면 안 되잖아.
뭔 말이야?
없으면 그잖아. 그 예를 들어
어, 알아들었어요. 알아는 들었는데 어쨌든 나한테 중요한 거는 더 물타기를 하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사라는 거지. 물, 물을 탈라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유, 그러면은 이제 그만하면 안 돼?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